자, 이계도함수는 그냥 미분을 두 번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분을 잘 하시면 돼요. 자, 미분 잘 하시면 되고, 자, 다시 fx가 있다. lnx다. 여기 봐봐. 표기를 이렇게 했지. 두 번 미분해서 1 넣어. 이 말이거든요. 이렇게 한 번씩 하면 되겠죠. f'x는 이건 어떻게 됐죠? 3x 제곱에 x고, 네, 더하기 그대로니까 x 제곱이겠죠? 됐지? 네, 오케이. 자, 이걸 뭐지? 인수분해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하셔도 되고. 해서 할게요. 3lnx 플러스 1이다. 됐나?
네.
한 번 더. 2x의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의 뭐냐? x분의 3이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게 3x다. 됐고, 1을 넣으면 어떻게 돼? 1을 넣으면 이건 당연히 뭐 돼? 0 되고 1만 남죠. 그래서 f2' 1은 어떻게 되죠? 얘는 2가 되고 얘는 3이 되니까 5다 이렇게 되겠죠. 돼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미분을 두 번 하는 거니까, 자, 미분 두 번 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애가 얘거든요. 이게 bx의 x 플러스 a, 얘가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얘 있는 애. 됐어요? 그러면 한번 그대로 쓰고 더하기 뭐다? B의 x 플러스 a. 됐죠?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계수 있으면 b 붙이고. 됐나? 이렇게 하시고 한 번 더 미분하면 어떻게 돼? 한 번 더 미분하면 쓰고, 맞지? 얘 미분하면 뭐야? B죠? 맞지? B고 여기에다가 어떻게 한다고요? 요 식에다가 b를 곱하면 되죠. 되겠어? 그러면 근데 솔직히 이걸 이제 이렇게 바로 가진 않겠지. 무슨 말이냐 하면 미정계수가 두 개니까 뭐가 있어? 조건이 두 개가 있잖아, 맞지? 두 개가 있으니 아마 여기다가 0을 놓고 시작을 하긴 할 것 같아요. 알겠지? 0 놓고 시작을 하면 뭔가 또 상황이 또 벌어지겠죠? 됐나요? 오케이. 암튼 자, 그래서 일단 이 식을 정리하면 bx의 ab 플러스 1이잖아, 맞지? 그렇지? 미분을 하면 b에 곱하면 b제곱의 x 플러스 ab 제곱의 플러스 b겠죠. 됐나?
네.
원래 식에다가 b를 곱하면 된다고. bbb. 네, 미분한 거 적고. 됐죠? 이렇게 하시면 정리가 깔끔하게 되겠죠? 그러면 f prime 0은 0 넣으면 어떻게 돼? 0은 0 넣으면 이게 1이죠? 0 넣으면 없어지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ab 플러스 1이 얼마다? 2죠. 그러면 ab가 얼마고? 1이고, 여기도 0 넣으면 역시 이것도 1이죠. 0 넣으면 이거 없어지죠? 남는 건 뭐가 남아? ab 제곱 플러스 2b가 얼마다? 마3이죠. 됐어? 근데 ab는 1이잖아. 그럼 얘는 b죠. 그럼 얼마? 3b는 얼마다? 마3이니까 b가 얼마 되죠? 마이너스 1이 되겠죠. b가 마이너스 1이면 a는 마이너스 1이겠죠. 이렇게 해서 전개를 해 나가시면 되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뭐야? 누가 미분을 좀 더 깔끔하게 해내느냐의 문제인 거지. 뭐 별다른 내용이 들어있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됐나요? 오케이.